여러분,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매 공연마다 감동을 선사하는 영탁. 특유의 매력과 실력으로 전국을 휩쓸고 있는 탁쇼가 드디어 다시 서울을 찾아옵니다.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2025년 2월 20일, 23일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탁쇼3 서울 앙코르 콘서트가 펼쳐집니다. 공개된 콘서트 포스터에서 볼 수 있듯 영탁은 블루 계열의 벨벳 수트를 입고 멋스러움을 더했는데요. 이번에도 폭발적인 무대와 함께 팬들의 열렬한 응원 속에 잊지 못할 시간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탁쇼 시즌 3 공연이 열리는 도시마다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걸 놓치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120분 동안 흥, 감동, 그리고 떼창까지 함께 즐길 준비 되셨나요? 공식 예매는 인터파크 단독. 늦으면 끝! 서둘러야 합니다. 영탁과 함께하는 짜릿한 순간. 탁쇼3 서울 앙코르. 그럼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만나요.